할렐루야. 오늘도 우리의 미래와 소망 주시고 또 참된 평안 주시는 하나님께 영생의 말씀이 있습니다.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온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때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때. 사전적 의미를 살펴보면 다양한 의미가 있는데 제가 몇 가지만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 때의 의미는 옷에 묻은 먼지를 때라고 합니다. 그리고 조금 더 어, 나아가 보면 피부에 분비물과 먼지가 섞여서 나오는 게 때입니다. 때. 밀어보셨죠? 예, 제가 최근에 우리 권사님들의 추천으로 남대문 시장을 다녀왔습니다. 남대문 시장에서 가장 유명하다고 하는 도깨비 지하상가를 들어갔습니다. 도깨비 지하상가는 엄청나게 넓었기 때문에 그 밑에 지하상가에 들어가면 없는 게 없었는데 나오는 출구마저 보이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도깨비 상가에서 정말 도깨비가 될 뻔했습니다. 그렇게 힘들게 시간을 지내다가 때수건을 하나 발견해서 천 원 주고 파란 색깔 송월 타올 이태리 때수건을 샀습니다. 그 때가 바로 요 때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다른 때의 의미는 좋은 시기를 의미합니다. 좋은 시기. 최근에 선교대회 바자회를 했는데 정말 맛있고 좋은 음식들, 좋은 물건들이 많았는데 그 중에 제가 기억에 남는 한 가지가 있는데 바로 팥죽이었습니다. 이른 아침에 팥죽을 담당하시는 우리 권사님들하고 기도를 하느라고 가서 기도를 하고 팥죽을 먹는데 배도 고프고 출출한데 날씨도 서늘한데 그 팥죽을 먹었을 때 누가 생각났는지 아세요? 예, 에서가 생각나더라고요. 야, 이 야곱이 기가 막힌 때를 골랐구나. 저는 그냥 조금 배를 굶주렸는데도 팥죽을 먹으면서 누가 나보고 형이라고 하라면 다 하겠더라고요. 지나가는 사람한테 형, 누나, 오빠 다 할 수 있겠더라고요. 너무 맛있어가지고. 그때 에서가 자신의 장자권을 넘기는 야곱에게는 가장 적절한 때였다 하는 그 때라는 의미가 있고, 이제는 좋은 때, 나쁜 때를 포함하는 객관적인 표현의 의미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의미인데 시간의 부분입니다. 시간의 부분. 그리고 그걸 좀 더 집중해서 이야기하면 그때가 되는 거죠. 그때. 심방을 하고 또 성도님들 만나고 또 수많은 사람들과 대화하면서 지난 한 주간 동안에는 제가 설교 제목이 그때부터였기 때문에 온통 머릿속에는 때밖에 없었습니다. 누가 말씀하시면 때만 나왔다면 그때라는 표현만 나오면 다 메모도 하고 적어뒀는데, 구십칠 세 정도 되는 우리 권사님을 심방했습니다. 그런데 너무 건강하시고, 그리고 수십 년 전에 이 신의주로부터 평양을 거쳐서 부산까지 내려가는 피난길을 한 시간 반 동안 풀스토리로 들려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이야기의 중간중간마다 그때가 나오는데요. 처음에 그 대동강을 건너려고 하는 그때에 다리가 폭파됐다 그래요. 그런데 엄마와 같이 가고 있었는데 어머니가 그때에 기도하더라는 겁니다. 그랬더니 기도할 때에 저 구석 저쪽 편에서 개미떼 같은 것들이 막 지나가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래서 그쪽 길을 발견하고 그곳으로 지나가서 강을 건너는데, 그날 너무 추운 겨울이라 강을 건너다가 이렇게 치마를 입고 있었는데 강에서 나오니까 치마가 다 얼어버려, 얼어버렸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때에 또 예전부터 아시던 분이 그 근처에서 목욕탕을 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목욕탕에서 몸을 다 녹이고 새 옷을 입고 이렇게 넘어오게 된 그 많은 수많은 이야기들이 그때 그때마다 하나님의 은혜였다 믿음으로 고백하는 걸 들으면서 너무나도 귀하고 은혜로운 시간이었습니다. 그것뿐만일까요? 우리에게 또 어떤 그때가 있나요? 우리 한 권사님은 어렸을 때 미션스쿨을 다녔는데 차인벨 소리가 그렇게 이뻤답니다. 그게 찬양의 곡조였대요. 그러면서 믿음이 생겨가지고 아, 나는 꼭 예수 믿는 사람하고 결혼해야겠다 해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믿는 사람을 만나서 결혼을 했습니다. 그때 그 차인벨 소리 때문에 예수님을 믿게 됐고, 지금 내가 그 예수님 믿는 사람, 믿는 사람을 만나서 결혼해가지고 아직까지도 고생하고 있다고 <laughs> 그렇게 이야기하시더라고요. 행복해 보이셨는데요. 그리고 또 어떤 그때가 있냐, 어떤 분은 불의의 사고를 당했는데 오토바이를 타다가 미끄러졌는데 그때 상가교회의 십자가가 보였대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게 되고 주님 앞에 돌아왔다는 그때도 있습니다. 이런 좋은 은혜로운 그때만 있으면 좋겠는데, 어, 또 한 부모님이 자녀를 전도하려고 애를 쓰다가 드디어 여차여차해서 예배로 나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차를 몰고 자녀가 교회 주차장에 주차를 했는데 그때 누가 뒤에서 지나가다가 톡 그 차를 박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아들이 하, 자기는 교회랑 안 맞다면서 아직까지도 교회를 못 나오고 있다는 아쉬운 그때도 있습니다. 우리 인생의 모든 것들이 참 그때로 표현되어지고, 누군가에게는 그때가 전환점이 되기도 하고 누군가에게는 그때가 임계점이 돼서 넘어야 되는 아주 중요한 시기이기도 하고, 또 어떤 누군가에게는 그때가 절망의 지점이 되기도 합니다. 오늘 성경에도 그때가 나오는데요. 요한복음 육 장 육십육 절부터 우리가 읽어봤는데 그때부터라고 나옵니다. 이 그때부터를 알려면 요한복음 앞장, 이 본문의 앞에 나오는 오병이어 사건부터 살펴봐야 되는데, 이 오병이어 사건은 사복음서에 다 나오는 예수님의 이적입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죠? 물고기가 몇 마리죠?
물고기부터 물어보면 꼭 다섯 마리인지 두 마리인지 헷갈리시더라고요. 떡은 다섯 개, 물고기는 두 마리. 그리고 그것으로 많은 사람들이 먹고 열두 광주리가 남는 큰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그 예수님의 이적 이후에 이 요한복음만 조금 특별하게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이 이적에 빗대어 표현을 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오늘 본문 앞쪽에 쭉 해서 많은 부분을 할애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희가 먹은 그 떡은 육신을 배불리는 떡인데 나는 생명의 떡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인자의 살과 피를 마시지 않으면 생명을 얻을 수 없다. 그러면서 살리는 것은 영이고 육신의 것은 무익하다. 너희들 그때 오병이어 때 먹은 그 떡의 사건은 지금 내가 생명의 떡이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한 사건이라면서 너희들이 나를 먹어야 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지금은 알죠. 그 성찬의 깊고 어, 중요한 의미를 알고 있는데 그때 그 사람들은 그 이야기를 듣고 놀라는 겁니다. 오병이어 사건으로 열두 제자 말고도 수많은 제자들이 생겼거든요. 그리고 그 예수님을 왕으로 삼으려고 그 로마의 식민 지배에 있었던 이스라엘이 드디어 예수님, 얼마나 든든합니까? 전쟁을 해도 조그만 도시락 하나만 있어도 모든 군인들이 먹고 남길 만한 능력을 갖고 있으니 걱정이 없다. 예수님을 왕으로 하자. 육신의 생각으로 가득 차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그게 아니기 때문에 생명의 영생의 복음을 전하신 거죠. 그런데 그 반응이 어땠냐? 육 장 육십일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찾아볼까요? 오늘 본문 육 장 육십일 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스스로 제자들이 이 말씀에 대하여 수군거리는 줄 아시고 이르시되 이 말이 너희에게 걸림이 되느냐? 걸림이 된 거예요. 걸림이. 뭔가 거리껴지는 거죠. 내가 생각하는 것과 예수님이 다른 거예요. 예수님은 의도적으로 다른 이유를 설명하신 거죠. 왜냐하면 육신의 것으로 결론 지어지면 안 되기 때문에 영원한 생명의 말씀을 전해주셨는데 수많은 제자들이 그 말씀을 듣고 걸림이 돼서 오병이어의 기적의 그때를 경험했던 자들이, 정말 놀라운 기적의 역사를 경험했던 그들이 영생의 말씀을 전해주시는 오히려 더 중요한 그때에 그들은 예수님을 떠나가고 다시는 함께 있지 않았더라. 오늘 말씀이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똑같이 오병이어를 경험했는데 누군가는 생명의 말씀 앞에서 내가 생각했던 것과 달라서 떠나가고, 누군가는 이 열두 제자들 시몬 베드로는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내가 어디로 가겠습니까? 믿음으로 고백하며 끝까지 주님을 따랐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적용해 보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삶에 이 본문의 내용을 적용해 보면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첫 번째, 누구나 그때가 있다. 누구나 다 그때가 있습니다. 그때가 다가옵니다. 내가 생각했던, 내가 믿음으로 살고 나름대로 열심을 내서 신앙생활을 하였는데 내 생각과 내 바램과 내가 그려놓은 내 미래와는 다른 어떤 지점이 와서 내 생각했던 것과 예수님의 뜻이 다를 때가 온다는 거예요. 근데 그런 것들이 대부분 영적인 문제가 아닙니다. 대부분 다 육신적인 문제에서 그런 어려움을 겪는 거예요. 내가 열심히 일을 했는데 내 생각대로 내 뜻대로 사업이 되지 않을 수도 있고, 내가 열심히 공부하고 내가 열심히 내 삶을 주님 뜻대로 산다고 했는데 내가 원하는 어떤 모습이, 모습에 내 삶이 되어지지 않고, 또 이유 없이 내 사랑하는 가족이, 내가 사랑하는 누군가가 아픔을 겪고 슬픔을 당하고 절망에 빠지는 그 지점이 왔을 그때에 우리는 우리의 인생의 마디마디에서 그런 그때를 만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두 번째, 따라해 볼까요? 그때는 그때부터가 중요합니다. 누구에게나 그때가 다가오게 돼 있는데 그때가 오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때부터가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너무 잘 아시잖아요. 우리의 삶의 주변을 조금만 둘러봐도 내가 원하는 대로 다 되지 않는다는 것 압니다. 우리가 우리가 신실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온전히 따라가면 좋겠지만 그런 완전한 의인이 어디 있습니까? 다 조금만 틈만 나면 내 뜻대로 하고 싶어 하고, 조금만 기회가 생기면 내 욕심을 따라 살고자 하는 내 모습들, 연약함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수시로 주님과는 다른 나의 육신적인 모습을 마주하는 그때가 옵니다. 그러나 그때가 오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그때부터 우리가 어떻게 결단하느냐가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떠나갔다고 말했습니다. 근데 그 전에는 어땠어요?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열광했습니다. 가장 가까이 있었던 열두 제자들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수많은 사람들이 열광할 때는 얼마나 기뻤을까요? 그래서 예수님의 왼편에 앉을지 오른편에 앉을지 다툼도 날 정도로 예수님의 크고 놀랍고 위대하심 앞에서는 육적인 거든 영적인 거든 상관없이 모두가 다 열광했습니다. 그런데 영생의 복음 앞에서는 모든 사람이 다 떠나가 버리는 거예요.
내 육신의 만족감, 만족감이 되지 않으니까. 그때 열두 제자에게 예수님이 뭐라고 하십니까? 여기 육십칠 절에 보면 다 떠나가고 함께하지 않더라 하는 그 뒤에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에게 이르시되 너희도 가려느냐 질문하십니다. 이 부분을 깊이 묵상하면서 물론 어, 뭐 다양한 의미를 가질 수 있겠지만 베드로가 대답을 했어요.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으니 내가 어디로 가겠습니까? 베드로가 대답을 했는데 우리가 아는 베드로 치고는 너무 침착하지 않습니까? 만약에 예수님을 따르던 그 수많은 무리들이 갑자기 주님의 복음의 말씀 앞에, 영생의 말씀 앞에 떠나가면 베드로가 그 예수님을 잡으러 오는 사람들에게 칼도 빼들고 얼마나 담대하게 또 조금 급하게 직관적인 사람이었습니까? 그러면 다 떠나갔을 때 바로 말을 했어야죠. 여러분들 어디 가십니까? 영생의 말씀이 여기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분이 우리의 구원자시고 여러분 보지 않았습니까? 육신의 떡으로 우리를 채워주신 그분이 영원한 생명의 말씀으로 우리를 채워주십니다. 고백해야 될 베드로가 아마도 주저하고 있었을 겁니다. 충분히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죠. 그리고 어쩌면 좀 더 상상을 해보면 그 많은 무리들에게 슬금슬금 열두 제자도 몸이 기울어 있었던 건 아닌가? 그러니까 예수님이 물어보는 거예요. 너희도 가려느냐? 문장이 굉장히 자연스럽지 않습니까? 이 열두 제자가 믿음의 확신이 없이 흔들리고 있을 그때에 주님이 질문하신 거예요. 너희도 가려느냐? 분명히 베드로도 마음에 흔들렸을 겁니다. 분명히 열두 제자도 쉽지 않은 외롭고 고독한 길이었을 거예요. 그러나 그들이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으니 내가 어디로 가겠습니까? 예수님이 거룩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내가 믿습니다. 믿음으로 고백하며 결단했다는 것입니다. 참 대단한 일이죠. 그러나 우리가 복음서를 통해서 베드로의 고백은 누가 가능하게 하신다는 걸 우리가 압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고백했을 때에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걸 알게 한 것은 누구라고요? 하늘에 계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시라는 거예요. 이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습니다. 이 고백도 하나님께서 베드로의 입술을 통해서 고백하게 하신 은혜인 것입니다. 축복하기는 우리 사랑하는 영락의 성도님들, 또 우리 가족들, 우리가 기도하는 모든 기도의 대상자들이 세상의 깊고 어두움 속에서 주님을 온전히 그리스도로 받아들일 수 없는 어두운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이 은혜 주셔서 우리 사랑하는 영락의 성도님들 모든 가족들이 흔들릴 때마다, 고민될 때마다, 내 생각과 예수님의 생각이 다를 때마다 영생의 말씀이 주님께 있습니다. 내 눈물을 닦으며 내 마음을 부여잡으며 내 아픔과 내 실패를 붙들며 그럼에도 영생의 말씀이 주님께 있습니다. 믿음으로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기까지 설교를 준비했습니다. 그렇게 준비하면서 묵상을 하는 중에 세 번째 단락을 제 삶을 통해서 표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그때부터 우리는 떠나갔지만 그때부터도 예수님은 끝까지 사랑하셨습니다. 아멘. 저에게도 그때가 없이 쭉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영생의 말씀이 주님께 있습니다. 믿음으로 고백하며 살았으면 좋았겠지만, 제가 신학교를 가고 군대를 입대하고 마지막 전역을 삼 개월 앞둔 시점에 이런, 이런 날씨였던 것 같아요. 십일월, 십이월이었으니까요. 군대에서 별일도 아닌 건데 사소한 일들이 얽히고 얽히더니 제 마음에 큰 낙심이 됐습니다. 근데 그게 다 나름대로 교회 다닌다는 이유 때문에 어려움을 겪은 거예요. 근데 괜찮았어요. 어, 학창시절 내내 그런 것들에서도 고집이 있어가지고 굳세게 믿고 왔기 때문에. 그런데 어느 날 집에서부터 소식을 전해 들었는데 뭐 다 표현할 수는 없지만 뭔가 가정에 아프고 힘든 일이 생긴 겁니다. 그걸 군대의 강원도 산골짜기에서 들으니까 갑자기 제 마음이 와르르 무너지면서 결론을 도달했습니다. 하나님은 없다. 그때부터 저는 영적이고 신앙적이고 이런 모든 것들은 일도 쳐다보지 않고 제가 오로지 관심 갖고 생각하며 몰두한 것은 육신적인 일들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죽어서 갈 하나님의 나라는 제 안에 없었기 때문에, 지금 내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내 안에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나라는 그 순간 다 사라졌기 때문에, 그동안 예수님 믿는답시고 또 부모님이 목회를 하셨는데 시골교회에서 목회하신다는 그 미명하에 나름대로 믿음을 가지고 힘들고 어려웠는데도 그거 괜찮다 여기며 살아온 그 모든 세월을 보상받고자 그때부터 내가 가진 모든 것을 통해서 뭘 하고 싶었을까요? 돈을 벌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왠지 잘 벌 것 같았어요. 그리고 돈뿐만 아니라 세상이 말하는 모든 향락과 문화를 그동안 못 해봤으니까 다 해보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장로회 신학대학교는 이 학년 졸업하고 왔으니까 삼, 사 학년 다닐 필요가 없죠.
그리고 말년 휴가를 나왔습니다. 그리고는 온통 이제 내가 세상 가운데서 돈과 명예와 사람들 앞에 더 우뚝 세워질 세상의 육신적인 것들로 가득 채우기 위해서 수소문하고 알아보고 어느 정도 방향도 잡았습니다. 그랬더니 놀랍게도 제 마음에 세상이 주는 평안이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그때부터 저는 하나님을 떠나고 다시는 함께하지 않겠다 약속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때부터도 한 번도 저를 버리지 않고 하나님께로 돌아올 그때 그때 그때들을 예비해 놓으셨습니다. 물론 제가 그때 그때를 잘 알아채서 얼른 돌아왔으면 좋았겠건만 그때 그때마다 요리 피하고 저리 피하고 그러다가 한 그때를 만나는데 눈빛들이 뭔가 설명할 것 같다고 하지만 그렇게 설명하지는 않겠지만 그때에 완벽하게 하나님을 만나 변화되진 못했지만 내가 하나님을 떠나겠다는 결단을 유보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남은 이 년 장신대를 마저 다니기로 한 교수님과 선배님의 조언에 동의를 했습니다. 그것도 철저히 육신적인 것이에요. 최소한 학사는 나와야겠다. 그러는 그 이 년의 시간 동안 하나님께서는 저를 예비한 그때와 하나님의 포기하지 않는 사랑으로 그 중간에 많은 시간들을 통해서 지금 여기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서게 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말씀을 쭉 읽어보니까요, 육 장 육십육 절에서는 분명히 많은 사람들이 떠나가고 열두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너도 떠나느냐, 떠나려느냐, 너희도 가려느냐 질문하는 그 외로운 자리에 베드로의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으니 믿음의 선포, 그 이야기가 그렇게 단락이 끝나는 줄 알았는데 요한복음 십삼 장, 십삼 장으로 한번 가볼까요? 십삼 장 일 절에 가니까요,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는 장면이 나오는 거예요. 그 수많은 제자들이 떠나가고 주님께서는 그 수많은 배신감과 배반감 그 속에서도 주님은 우리를 어떻게 대하셨는가? 십삼 장 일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발을 씻겨주시면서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신다고요? 끝까지 사랑하세요. 그런데 더 기가 막힌 것은 예수님이 발을 씻겨준 그 열두 명의 제자 중에 누가 있어요? 가룟 유다가 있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가룟 유다를 포기하지 않으신 거예요. 또 발을 씻겨주시는 겁니다. 그런데 그때를 또 그는 자신의 육신의 욕망을 따라, 돈 욕심을 따라 떠나간 거예요. 저 역시도 그렇게 떠나서 끝날 수 있었던 인생인데 누가복음 십오 장의 그 둘째 아들의 비유처럼 그 아들이 재산을 탕진하기 위해서 떠난 그때부터 아버지는 뭐하고 있었습니까? 그 아들을 위해 기도하며 기다리고 있으셨다는 거예요. 그 사랑이 오늘 지금 우리를 이 자리로 불러주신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확실히 증명하셨는데 언제냐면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우리가 주님을 떠나서 다시는 함께하지 않겠다, 뒤도 돌아보지 않고 떠났던 그때에 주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심으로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우리 영락의 성도님들, 지금도 그때를 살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 줄로 압니다. 내가 생각하지도 않고 내가 의도하지도 않은 내 삶에 찾아온 어려움, 눈물의 골짜기들, 기도의 제목들, 아무리 기도해도 해결되지 않는 마음의 숙제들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과거 어떤 그때 그 지점부터 내 안에 낙심이 되고 내 안에 슬픔이 생기고 내 안에 깊은 상처가 생겨서 주님 앞에 기도한다고는 하지만 온전히 마음을 다해 기도하지 못하는 내 안에 또 다른 울고 있는 내가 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러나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아무리 내 인간적인 생각, 육신의 것을 따라 주님을 떠나가도 주님께서는 오늘 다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사랑으로 우리 가운데 선포하시는, 내가 너를 사랑한다 말씀하시고 다시 돌아오라 말씀하시는 그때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답답하고 해결되지 않는 많은 문제들, 그 많은 문제들 앞에서 오늘 이 시간 그때 이후로 주님께로 다시 돌아옴으로 우리의 입술에서 내 삶에 변화된 게 아무것도 없어도 영생의 말씀이 주님께 있습니다.
내 삶에 비록 아무것도 남는 것 없어도 영원한 생명의 소망이 주님께 있습니다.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연약할 때에, 원수 되었을 때에 여전히 나를 사랑하시며 나를 살리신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지금 여기 주님께 있습니다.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로마서 팔 장 육 절 말씀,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심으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영원한 생명의 소망 허락하신 은혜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있는 모습 그대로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내 생각과 내 뜻과 내 바람이 내가 원하던 때에 이루어지지 않고 내가 원하는 모습으로 되지 않아 나의 육신적인 욕심으로만 가득 차서 영생의 말씀 앞에서, 주님의 복음 앞에서 너무 쉽게 돌아서 버리고 떠나버렸던 내 연약함을 고백합니다. 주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그러나 주님께서는 단 한순간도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심으로 하나님의 사랑의 역사를 이루시는 성령의 놀라운 능력이심을 믿습니다. 이 시간 우리 사랑하는 영락의 모든 성도님들의 한 분 한 분 심령 가운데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고, 또 우리의 기도의 자리와 우리의 눈물의 삶의 자리 가운데 성령 하나님 말씀하여 주시고, 아무에게도 말할 수 없었던 나의 그때를 주님 앞에 고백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라는 것을 기억하게 하셔서 어떤 경우에도 성령의 충만한 생각으로 생명과 평안을 누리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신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